세계 경제가 어려워지기 때문에
멕시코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기 전 엘에이를 방문한 김황식 총리가 한인들과 만찬을 가졌습니다.
국무총리로서 국가에 헌신하고
임기 동안의 첫 엘에이 방문인 김 총리는 일정을 변경해 한인들을 만난 것이 잘한 일이라며 한인들의 노고와 중요함을 강조했습니다.
로스엔젤레스의 세계화 선진화를 위해서 최일선에서
엘에이 지역은 지난 백여 년 남짓의 이민사를 통해서 함께 도우면서 큰 힘을 또 세력을 형성해서 발전하고 있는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정말 이곳은 정말 우리가 가장 모범적으로 또 미국 사회에도 교육열과 학업 성취도를 통해서 또 우리의 부지런함을 통해서 한민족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김 총리는 최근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는 세계 시장 속에서 대한민국은 잘 헤쳐나가고 있음을 전제하고 신용등급의 상향을 비롯해
우리 국가 신용등급을
동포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궁극적으로 대우를 수호할 수 있는 그 근간.
친환경기금 사무국 유치와 유엔 안보리 재선출 등의 일들을 언급하며 보다 밝은 미래의 의미를 전달했습니다.
수교 오십 주년
특히 한국이 달성한 이 년 연속 무역액 일조 달러와 신용등급의 상향 조정은 한국 내뿐 아니라 해외 한인들의 노력이 맺은 결실임을 주지시켰습니다.
더욱 위상을 높이고 열심히 해서 적어도 해외에 계시는 동포들에게 걱정을 끼치는 그런 나라가 돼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을 절실히 하게 됩니다. 여러분들도 해외에서 여러 가지 힘드시겠지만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긍심을 가지시고 현지에서 정말 대한민국 이상으로 미국을 사랑하고 미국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 곧 우리 대한민국을 돕는 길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김황식 총리는 임기 동안 한국 정부의 정책을 국민들에게 제대로 전하기 위해 총리실에서 직접 뉴스를 제작해 방송하고 페이스북을 통해 친필 서한을 게재하는 등 국민 친화에 힘쓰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
대표들은 우리 정부의 녹색 성장 선도 의지를 높이 평가했는데요. 그러면서 아세안
이런
이 자리에서 김황식 총리는 한인들의 보다 성공적인 이민 생활을 돕고 한국 기업들의 미주 진출 확대를 위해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.
조국의 아무래도 이제 또 여러분 아시다시피 기후변화
어제 간담회장에는 각계에서 활동하는 대표적 한인 인사들 팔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김 총리에게
환경을 하려는 기금들이
총리님의 엘에이 방문을 로스엔젤레스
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 발전하는 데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어, 외국의 고급
김 총리는 오늘 멕시코 시티로 향했으며 한국 특사 자격으로 멕시코 페냐니에토 신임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합니다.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.